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아이패드 애플펜슬 수납 클리어 하이브리드 케이스는 세련된 디자인과 우수한 내구성을 자랑하며 애플펜슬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Affordable 가격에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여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뷰씨 폴리오 마그네틱 애플펜슬 커버는 다양한 색상과 강력한 자석으로 안정적으로 고정되어 아이패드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아름다운 디자인과 뛰어난 휴대성을 갖춘 뷰씨 제품으로 합리적인 소비를 원하는 분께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토아키투키 펜슬 수납 투명 태블릿 케이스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아이패드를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펜슬 수납 공간이 있어 편리하며 가벼워서 휴대도 용이합니다. 가성비 뛰어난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빅파워 애플펜슬 수납 케이스는 가성비가 뛰어나며 깔끔하고 이쁜 디자인으로 마음에 드는 아이템입니다. 다만 충전 위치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1위입니다. 신지모루 스마트커버 태블릿 케이스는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애플펜슬을 안전하게 수납할 수 있고 두 가지 거치대 기능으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다양한 색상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